일본이 부러워한 백제 문화. 부르릉, 붕, 붕. 아파트를 짓기 위해 굴삭기들이 여기저기서 땅을 파고 있어요. 부릉 한 번, 부르릉 또 한 번. 굴삭기는 점점 더 깊은 곳까지 파고 들어갔어요. 그때였어요.
어, 저기! 땅 속에 뭔가 이상한 게 있다!
굴삭기 운전수는 깜짝 놀라 소리쳤어요. 땅속에는 깨진 벽돌과 토기, 항아리, 무늬가 새겨진 기와 등 옛날 사람들이 사용했던 물건들이 가득 차 있었어요. 사람들은 신기한 듯 땅속을 들여다보았어요.
우와, 저게 뭘까? 귀한 것 같으니 소중하게 다룹시다. 참 아름답고 신기한 물건이네요.
사람들은 옛날 물건들이 부서지거나 깨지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흙을 치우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런 옛 물건은 어디서 온 것일까요? 그곳은 바로 옛날 백제라는 나라가 있었던 곳이랍니다. 백제에는 이러한 물건들을 잘 만드는 박사들이 많았어요. 공예품을 잘 만드는 노반 박사, 기와를 만드는 와 박사들이 훌륭한 백제의 문화재를 만들어냈어요. 와 박사가 연꽃무늬 기와를 만들면 노반 박사는 탑과 벽들에 멋진 무늬를 새겼어요.
영차, 영차, 조심, 조심.
사람들은 박사들이 만든 기와와 벽돌로 집과 절을 지었어요.
나무 기둥을 세우자. 기와도 쌓아서 멋진 집을 만들자. 돌에 예쁜 무늬를 새겨라. 그걸 쌓아서 탑을 만들자.
사람들은 모두 힘을 합해 절을 짓고 탑을 만들었어요. 아주 멋지고 웅장한 절이 되었지요. 일본은 사신들을 백제로 보냈어요. 일본의 사신들은 백제 왕에게 절을 하며 간청했어요.
우리 일본에 훌륭한 백제 사람들을 보내주십시오. 그래서 우리도 백제처럼 아름답고 멋진 집을 짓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백제의 말과 글도 가르쳐 주십시오.
<laughs> 오냐, 오냐. 내 특별히 너희 나라에 우리나라 사람들을 보내 말과 글도 가르쳐주고 집도 지어주도록 하마.
백제 왕은 기분이 좋아서 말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본 사신들은 백제 왕에게 감사의 절을 올렸어요.
뚝딱 뚝딱 일본에 건너간 백제 사람들의 망치질 소리가 노래가 되어 들려옵니다.
영차, 영차.
일본 사람과 백제 사람이 함께 기와장을 옮기고 있어요. 사람들은 커다란 나무를 잘라 세우고 돌을 쌓아 올리기도 했어요. 한 방울 두 방울 백제 사람들이 땀을 흘릴 때마다 한 층 두 층 탑도 높이 올라갔어요. 드디어 절이 지어지고 탑도 완성되었어요.
우와, 대단합니다. 백제 사람들 솜씨 진짜로 훌륭합니다. 백제 사람들 최고입니다.
기쁨에 찬 일본 사람들의 외침이 여기저기서 들려왔어요. 이것뿐만 아니라 백제 사람들은 일본 사람들에게 농사 짓는 기술과 음악과 미술도 전해주었습니다. 지금도 일본에 가면 이때 백제 사람들이 전해준 문화재들을 많이 볼 수 있답니다.